급격하게 올라가면 떨어지고 이게 기본 아닙니까?
당연히 더 갈 가능성이 높죠.
대출을 알아봐야겠는데요.
물론이죠. 결혼을 한번 해보시죠.
뭐 괜찮은 분 소개시켜 줄 거예요?
패스할게요.
결혼을 뭐 혼자 합니까? 집 삽니까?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오케롯캐의 새로운 프로그램 논리대 무논리의 사회를 맡게 된 개그맨 예재형입니다. 저희 코너는 논리 측을 대표하는 저와 무논리 측을 대표하는 우리 패널분을 모셔놓고 열띤 토론을 한번.
컷, 컷, 컷. 재영님이 무논리 입장이시고
아니, 제가 무논리라고요? 아니, 내가 얼마나 논리적인 사람인데.
진정하시고 출연료 더 드릴게요.
뻔한 부동산 토크는 가라. 무논리인 저와 함께 오늘 열띤 토론을 해주신 인베이드투자자문 대표 우리 이상우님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역삼동에서 조그맣게 사업하고 있는 이상우라고 합니다.
식사를 안 하셨나 봐요.
원래 좀 목소리가 작아서 아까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요?
목소리 진짜 크셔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오늘 논제 소개합니다. 이미 많이 오른 서울 수도권 아파트값 계속 오른다 대 오르지 않는다라는 주제를 놓고 오늘 열띤 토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 주제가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최근 몇 년간 서울 수도권 아파트가 급격하게 올랐잖아요. 한 육, 칠 년 정도 폭등을 했습니다. 주식도 그렇고 급격하게 올라가면 떨어지고 이게 기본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서울 수도권 아파트값은 이제 장기적으로 하락 타이밍이죠.
말씀하신 게 맞아요.
아, 그래요?
근데 그거는 주식같이 해석하는 거예요. 주택시장은 조금 다르다고 보고 있어요.
아, 그래요?
실제 거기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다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까지도 아니고 우상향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생각이 바뀌지 않아요.
네. 지금요, 뉴스 보면 거래가 아예 없어요. 급매물은 넘쳐나요. 이것만 봐도 하락의 시그널이죠.
최근에 이제 희한한 거, 또 주식 투자해 보시면 잘 아실 거예요.
네.
거래량 진짜 없는 종목들, 거래량이 몇 개 없어서 갭상승을 하는 거죠. 그건 또 거꾸로 얘기를 안 하세요. 결국은 끌어맞추기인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은 지난 몇 년간 우리 이공삼공 세대분들이 서울 수도권 아파트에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더군다나 이 맞벌이 부부들이 영끌해가지고 집 샀잖아요. 이 집 살 사람들은 다 샀다는 소리예요. 이제 남은 사람들은 나 같은 사람. 돈이 없어도 집을 살 수 없는 사람들. 내 나이가 원래 마흔두 살이에요.
그렇게 많아요? 서른다섯 정도밖에 안 봤는데.
고맙습니다.
밥 하루에 한 끼만 먹어요? 집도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들도 주식처럼 주식 한 주만 사고 열 주만 사고 끝낼 게 아니고 계속 사시는 것처럼 그 수요라는 것들은 어, 뒤에 어디까지 더 있을지는 사실 쉽게 말할 수가 없는 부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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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니 그러면은 지금 서울 수도권 요지에 집을 사고 싶은 마음은 다 똑같잖아요. 근데 지금 그 통계 조사를 보니까 서울 인구가 구백오십만 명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 사람들이 서울을 싫어서 떠나는 게 아니잖아요. 집값이 워낙 비싸니까, 돈이 없으니까, 더군다나 이 대출 규제 때문에 대출은 안 나오지, 살 사람은 없지. 이게 바로 아비규환 아닙니까? 이상우 대표님도 집 갖고 있는 거 있으면 좀 싸게 넘기시고.
돈 없다시면 대출은 지난 정부 오 년 동안 너무 안 해줬던 게 있어요. 근데 아까 처음 말씀하실 때 지난 오, 육 년간 폭등했다고 말씀하셨는데 대출을 안 해줬는데도 폭등을 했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대출을 해주면 <laughs> 당연히 더 갈 가능성이 높죠. 특히나 아까 집 없다고 하셨는데 생애 첫 대출 같은 경우는 꽤 많이 나와요. 엘티브이 같은 경우에 집값의 팔십 퍼센트까지 대출이 나오고, 옛날 같은 경우 한 사억 원 정도밖에 대출이 안 됐는데 육억 원까지 대출이 나오니까 어, 집 사보려는 생각을 하신다면 대출 받아서 살 수 있는 충분한 상황이 되죠.
네. 어, 어, 그러면 저도 대출을 알아봐야겠는데요.
네, 물론이죠.
그래도 강남이나 이런 데 사는 게 좀. 네.
어, 그 말도 되게 핵심 요인이에요. 집이 있는 분들도 똑같이 생각하세요.
아, 네.
두 번째는 대출 기간을 줄여놓으면 빨리빨리 많이 갚아야 되니까 대출을 쭉 길게 해준 게 있어요.
네. 네.
사십 년짜리 대출이 있었는데 제일 긴 게 그걸 오십 년으로 더.
네.
대상은 뭐 서른네 세 이하라거나 아니면 뭐 칠 년 이내 신혼부부라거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칠 년 이내 신혼부부의 나이 제한이 없어요.
그러면 나이 서른네 살 넘고 결혼 안 했으면 나 같은 사람은 아예 대출 받을 수도 없다는 거네요.
결혼을 한번 해보시죠, 올해.
이게 말이나 쉽죠. 결혼을 뭐 혼자 합니까? 뭐 괜찮은 분 소개시켜 줄 거예요?
생각 좀 해보겠습니다.
제 이상형이 키가 백칠십이 정도.
패스할게요. 네. 최근에 정부가 바뀌면서 부동산 정책이 조금 바뀐 게 있는데 취득세를 안 내도 되는 게 생겼어요.
어, 어떻게 바뀌었어요? 어떤 거요? 취득세를 안 낸다고요?
물론 조금 비싼 집들은 이백만 원 정도까지는 이제 깎아주고 나머지는 내야 되긴 하는데 집을 생애 최초로 사면은 안 내도 되게 돼요. 두 번째는 이제 보금자리론이라고 원리금이 초반에는 조금 덜 나오고 뒤로 갈수록 많아지는.
이상우 대표님, 이번에 그럼 공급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죠. 지금 뭐 재건축 재개발이다 해서 오래된 단독주택 빌라 다 허물고 새 아파트 짓고, 그리고 이번에 뭐 또 서울시장님 공약 보니까 공급을 엄청나게 많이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집값 무조건 이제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재건축 재개발을 하려면 있던 집을 부숴야 돼요. 그러니까 일단은 짓기 전까지의 전체 주택수는 줄어들어요. 근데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집은 다 부셔서 펜스를 쳐놨는데 진행이 안 되는 데가 너무 많아요.
네.
이런저런 이슈로. 사실 저는 진짜 공급 걱정이 있어요. 원자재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고 있어요.
아, 그건 제가 뭐 듣긴 들었습니다. 뭐 공사비, 자재비, 시멘트가 엄청 많이 올랐다고.
공급이 생각보다 어렵다고 할 수 있는 주요 사례가 최근에 발생을 했어요.
아, 그래요?
뭐냐면 강동구 둔촌동에 있는 둔촌주공 아파트 재건축. 서울 공급의 무려 사분의 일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에요. 갑자기 멈췄어요. 겉으로 보이기에는 공사비 이슈예요. 재건축 조합에서 공사비를 그걸 못 주겠다. 건설사에서는 그거 못 받으면 우리는 그만 짓겠다. 사실 더 중요한 거는 공사비 이슈를 사람들이 못 받아들일 정도로 집을 싸게 팔아야 되느냐. 분양가 이슈가 사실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은 그 정부가 새 아파트 공급 계획에 차질이 생길 수 있겠네요.
있죠. 이게 지금 대표적인 사례예요.
그럼 금리 어떻게 할 거예요? 금리 지금 계속 오르고 있는데 그거 어떡합니까?
받아들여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낼 수 있는 정도에서 낼 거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집 삽니까?
네.
금리가 이렇게 오는데?
네.
알겠습니다. 이거 뭐 말이 안 통하시네.
네, 사실 오늘 이상우 대표님과 이렇게 토론해본 결과 전문가는 전문가다. 솔직히 제가 밀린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상반기가 사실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다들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를 모를 정도로 되게 박빙 승부였기 때문에 되게 고민들이 많으셨는데, 뭐 큰 틀에서는 방향은 나왔고 내가 선택해서 어떤 거를 해야 되는 게 맞을지만 정말 진심으로 고민해 보시면은 답은 생각보다 쉽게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좋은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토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역 없는 지식 예능 논리 대 무논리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